참 인생이 흘러간다, 참 솜살같이 흘러간다 이런 말들을 하지만은 우리가 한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디 한적한 곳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일 같지만은 우리 인생의 의미가 이런 곳에 있지 않느냐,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체적으로 누군지는 모르지, 모르지만은 요한의 제자 중에 한 사람, 질문을 던지는 이 사람과 이 세례 요한의 마음의 상태는 상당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요한의 제자가 한 사람 있었는데 어, 이 사람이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변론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결 예식에 대해서 변론을 했다. 정결례는 오늘날 우리에게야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마는 우리는 이제 심령의 정함을 받고 항상 회개하고 죄를 가지고 살지 않고 또 주님 앞에 연약함을 내어놓고 이게 다 정결하는 그런 우리 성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의 삶이 다 정결한 그런 삶을 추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거룩함에 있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 구약 백성들에게 이 정결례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예식이죠. 그래서 절기를 지키고 어, 그리고 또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이 정결례를 행하는 것이 상당히 귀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정결 예식에 대한 어떤 변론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아마 이 세례와 정결 예식과의 관계에 대해서 변론이 있지 않았을까. 뭐 제 자신이 한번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정결 예식과 세례와의 관계에 대해서 무슨 변론이 있지 않았는가. 이 세례라는 것은 구약 율법에 나오는 그런 그 의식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세례가 이제 물로 세례를 주고 침수한다, 혹은 또 물을 뿌린다, 그 방식의 여하에 관계없이 우리가 죄를 씻는 그런 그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은혜를 표하는 것인데, 과연 이 정결례와 세례가 어떻게 또 관계가 되겠느냐, 또 아니면 뭐 정결례 그 자체가 무엇이냐, 폐지되었느냐, 계속 해야 되느냐, 뭐 이런 변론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결례는 거룩에 대한 그런 이제 구약의 명령입니다. 또 그리고 정결례를 가만히 보면 이 감사의 그런 예식도 됩니다.
문둥병자가 나았고 어, 정결 예식으로 그 문둥병이 나았다는 것을 또 제사장에게 알려야 되고, 그리고 자식을 낳고 또 정결 예식을 거행하고, 우리 뭐 주님께서도 사십 일 만에 정결 예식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통해서 자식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면류관으로 자식을 주는데, 그런데 그 자식을 낳았기 때문에 부정하니 또 정결례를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모순같이 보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자녀를 주시면 그것이 거룩한 자녀고 거룩한 일일 텐데 어떻게 또 정결례를 행하라 하냐. 어떻게 보면 또 자식을 낳는 것은 그 여인의 그 생리가 있어야 자식을 낳지 않겠어요? 근데 그 여인의 생리를 또 부정하다 하고, 뭐 이렇게 보면 우리가 뭐 쉽게 생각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지만은, 세상에 그런 습성들이 있지만은 한번 말씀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이 여인의 경수가 없이 생리가 없이 어떻게 자식을 낳겠습니까? 응? 사례같이 그렇게 임신치 못하는 몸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우리 몸에 주시는 하나님의 참 이 귀한 그런 그 생리적인 그런 어떤 예, 이 모양인데, 그런데 그것을 또 부정타하고 뭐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거룩한 일을 행하는 것이지 우리 몸이 행하는 것이 아니다. 뭐 어렵게 해석하지 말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식을 낳는 것도, 그것을 준비하는 것도, 문둥병이 낳는 것도 전부 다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정결 예식은 감사도 있다 이 말이에요. 구약의 정결 예식은. 저는 이렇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룩을 명령하는 예식이지 나는 감사를 또한 명령한다. 그래서 병이 나은 자는 정결례를 통하여 감사하고, 자식을 낳은 사람은 정결례를 통하여 감사하라. 내가 무엇을 했다고 여기지 말고 하나님이 이 부정한 죄인의 몸을 통해서 이러한 거룩한 일을 이루셨다. 자식을 낳게 하셨다. 뭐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정결 예식과 세례는 그 자체로 다른 것입니다. 정결 예식은 어떤 구원의 그런 표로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표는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세례는 정확하게 거듭남의 표고, 바로 정결 예식을 행할 자격을 주는 그 선포가 바로 세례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변론이 일어났고 또 이 요한의 제자는 이 변론을 행한 후에 이제 랍비여, 랍비 선생님 다 같은 말입니다. 랍비는 호칭이라고 보면 되겠고 우리가 부르는 호칭과 또 그런 한 직책인데 다 같은 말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랍비여, 세례 요한을 랍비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이 베푸는 그 세례와 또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이 베푸는 그 세례가 지금 있는데 다 저쪽으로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요한의 제자는 상당히 뭔가 변론을 일삼고 그리고 주의 일에 대해 조금 그릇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는가. 뭔가 시기와 질투로 예수님이 더 많은 세례를, 예수의 제자들이 더 많은 세례를 베풀고 이제 세례 요한은 예, 랍비여, 당신이 선지자 중에 큰 자인데 어찌 저쪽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저렇게 세례를 베푸니 많이 갑니까? 그러니까 이십칠 절에 요한이 말합니다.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자 없다, 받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주셔야 세례도 베풀고 권세도 있고 또 감화도 있지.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이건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로 은사를 주시는 측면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우리가 헤아리지 마라 이거죠. 하늘에서 안 주시면 다 그칩니다. 그런데 그 양의 다소를 우리가 헤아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관으로 무엇을 받았고 많이 주고 적게 주고 너무 그렇게 쉽게 헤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주신 것이라면 하나님의 뜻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은 그 자체로 선한 것이기 때문에 적게 받아도 귀한 것이요 많이 받아도 귀한 것으로 여겨야지, 그것을 그저 인생의 가치로 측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속한 것은 거룩하다, 신령하다 하지만은 그 잣대를 인생의 잣대로 될 때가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거든요. 새하늘과 새 땅에는 기준이 다르다 이 말이에요. 기준이. 근데 우리는 여전히 지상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복을 헤아린단 말이에요.
더 명예가 있으면 좋겠다. 더 가지면 좋겠다. 뭔가 더 아름답다. 물론 그게 절대 기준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이런 기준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내세워서는 안 되거든요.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소명도 없고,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은사도 없고, 하늘에서 주시지 않으면 상급도 없습니다. 소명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요, 은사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요, 상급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헤아려서 다투고 변론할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주의 종들이 누리는 아주 평강이요 기쁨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잘못 해석해서 그저 내가 좀 더 나태해도 되겠지, 그건 아니죠. 열심히 힘써 수고를 다 하는 가운데서도 지난 주일날 우리가 봤지만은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자의 그 수고를 쫓아서, 내 분의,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의 그 역사를 쫓아서 우리가 힘써 힘을 다해 수고하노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나는 수고하노라. 그렇게 골로새서 지번에 일 장 이십팔 절이었습니까? 나왔지 않습니까? 예, 지난 주간에 힘써 수고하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좌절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저는 어쨌든 이런 기쁨을 하나님께서 요새 좀 느끼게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개척했다는 것이, 신학교 교수가 교회를 개척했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저는 참 얻은 게 많다. 이미 내 잔이 넘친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지 않았다면 전혀 깨달을 수 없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고 한 영혼이라도 전도하면 정말 한 영혼이, 우리가 교회를 설립하고 예배를 드리는 순간 그 믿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소명이고 은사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바로 그런 것입니다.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늘에서 주시면 받고 안 주시면 안 받는다는 이 측면이 있고, 두 번째는 그저 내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만큼 그것이 가장 나로서는 충만하다는 것을 느끼고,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심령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다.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죠. 내 제자 너희들은 세례 요한이 크다고 하지 말고 예수님이 크고 세례 요한은 적다고 증거하고 다니라 이 말이에요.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이 세례 요한이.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가 바로 너희다. 지금 다투고 변론할 것이 아니라 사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전부 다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속성이 뭐예요? 종교적 시기 질투 아니에요. 종교적 시기와 질투잖아요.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메시아를 놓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간혹 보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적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다투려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보다 낫고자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를 넘어서고자 하고. 그러나 세례 요한은 너희들 할 일이 뭐냐? 내가 큰 자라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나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이게 사도란 뜻 아니에요. 나는 그저 세례 요한은 보내심을 받은 자다. 세례 요한은 이제 이 자신의 겸손을 계속 요한복음에서 드러냅니다. 우리가 이미 새벽을 통하여 계속 살폈지만 일 장 팔 절에 보면 그는 참빛이요 나는 그를 증언하러 온 자다. 그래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왔다라고 일 장 이십삼 절에 이야기했고요. 두 번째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한다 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또 증언했고요. 세 번째는 나보다 앞선 자가 나보다 먼저 계신다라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에 증언했습니다. 계속 세례 요한은 낮아졌다. 정말 큰 자요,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세례를 베풀던 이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낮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비유하여 이십구 절에 보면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기뻐하나니. 여기서 아주 적절한 비유를 들어서 신부를 바로 성도들을 신부로 칭하고 신랑을 예수로, 그리고 신랑의 친구를 세례요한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혼인의 식은 신랑의 신부를 취하는 것이지 신랑의 친구가 신부를 취하는 것이 아니다. 신랑의 친구는 그 신랑을 축하하러 온 것이다.
칼빈의 주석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랑의 친구가 초청받은 것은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는 것을 축하하라고 한 것이지 신랑 대신에 신부를 맞이하라고 신랑 친구를 초청한 것이 아니다. 바로 진정한 신랑은 누굽니까? 어떻게 보면 신랑 친구는 그 신랑의 기쁨을 통하여서 신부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는 그 예식에서 그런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어떻습니까? 우리 결혼식에 가서 내 친구가 결혼하는 게 정말 기쁩니까? 난 간혹 이런 심령이 좀 돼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제 친구 중에 보면 꼭 이런 친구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그런 친구들이 다 잘 살아요. 어디 남의 결혼식에 이런 데 가면 그렇게 기뻐하고 막 남들을 자기 일같이 하고 쫓아다니고 다른 친구들은 막, 막, 막 저 친구 결혼 잘하니 못하니 자꾸 따질, 따진다고 그 자리에 안 가요. 가지를 못해요. 맨날 따지니라고. 그러니까 맨날 시름 들고 힘든 거예요. 어디 가려고 그러면 따지니까. 내가, 내가 무리가 돼야 되니까. 그러나 어떤 친구들은 보면 안 그래요. 어디든지 잘 가고. 근데 그런 친구들이 뭐 내세울 게 있어서 잘 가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보면. 무슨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거나 뭐 집이 잘 살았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저 고등학교 다녔다는 그 자체로 그냥, 예, 나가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저는 그런 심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디 가나 이름을 내야 되고 어느 좌석에 가나 마이크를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마음이 힘든 거예요. 예, 오늘 모이는데 누가 나올까? 오늘 모이는데 어느 사람들이 또 나보다 어떨까? 뭐 그 사람들은 잘 됐는데 나는 이런, 이, 뭐 이 모습으로 가면 뭐하냐? 뭐 이런, 이런 거죠. 정말 이런 기쁨이 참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런 기쁨을 우리가 가져야 되죠. 신랑이 아니더라도 신랑 대신 예수, 그 신랑 대신 예수를 축하하는 그 친구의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이 한 영혼을 구원하실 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한 영혼을 전도하고 선교할 때 그것을 정말 기뻐하는, 정말 신랑이 신부를 맞이해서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을 진짜 기뻐하는, 내가 아내를 취한다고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아내를 취하는 것을 기뻐하는 참 이런 심령, 정말 하나님 앞에 합한 심령이 있다면 저는 이런 심령이 아닐까 생각해요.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키워야 되지 않을까. 어디 가나 못하고 툭툭 튀어나와서 지가 일 등 해야지, 예? 마음에 타고 성이 차고 그런 게 아니라 항상 보면 오히려 남을 높이면서 기뻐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예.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오늘 아침에 예. 이런 말씀도 제가 생각해 보면서 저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장례식 때 모처럼 아버지 장례식 때 고등학교 친구들이에요. 그 친구들이. 근데 세 사람은 고대를 나왔고 한 사람은 전혀 전문대에 나오다가 뭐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그 친구는 다 친하게 지내요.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모처럼 몇십 년 만에 이 고대 출신들이 거기 앉아가지고 제 동기들이 아버지 장례라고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의 심령이 다 통합니다. 평소에 내 마음이 영적인 일에도 가요. 평소에 내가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겸손한 마음. 어디 가나 한 자리 차지해서 그 좌석을 빛내주는 사람. 꼭 앞에 앉아가지고 사회하고 순서를 안 맞더라도 구석에 한 자리를 꼭 지켜줘서 그 자리를 빛내는 사람. 바로 세례 요한은 천국 잔치의 전령이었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라, 이렇게 자기의 사역을 생각, 이야기했어요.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하는 일을 한다. 여기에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이게 참 주의 종들이에요. 기쁨의 머리 꼭대기에 내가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늘나라의 잔치에 예수님이 신부를 맞이하는 그 잔치에 그 신랑의 친구로서 축하해주고 그것을 즐거워하는 마음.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다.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평소에 준비한다는 것이 뭘까요? 이런 겸손한 기쁨을 누릴 때 아버지가 나를 부르면 언제든지 가고 또 있으라면 언제든지 있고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하늘나라의 일을 우리가 진짜 즐거워하는 이것을 진정하게 그런 이 원어를 제가 보니까요. 카라 카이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러한 기쁨이 카라 카이레이. 카라란 말이 기쁨이거든요. 카라 카이레이. 기쁨 중에 기쁨이다 이 말이에요. 이러한 기쁨 중에 기쁨으로 내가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의 이런 기쁨 우리가 다 누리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한 영혼을 영접하는 그 천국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중매쟁이가 되고 사도 바울과 같이 또 신랑의 들러리가 되고, 이것이 바로 카라카이레의 기쁨 중의 기쁨이다. 세례 요한의 심령이 뭡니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흥할 준비하지 마시고 쇠할 준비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예수 오실 것을 준비해라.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듣는데 예수를 오실 것을 준비하는 사람은 흥할 생각하지 말고 쇠할 생각해요. 날마다 쇠가야 그게 예수 만날 준비하는 거예요. 세상이 좋아서 세상이 좋아서 이곳을 도무지 떠날 수 없고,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저도 집이 좋은 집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이 시험거리예요. 쇠해야 돼요. 쇠하는 것이 깨끗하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하는 거예요. 흥하면 안 됩니다. 날마다 쇠하여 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게 흥하는 것이요, 사실은. 날마다 쇠하여 가야 돼요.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이거저거 자꾸 가져가지도 못할 거 우리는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자꾸 자꾸 떨쳐버리고 나는 쇠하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물론 다음 주에 말씀도 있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증거하는 그런 심령입니다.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는 심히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우리는 정말 빛과 소금이요 편지라고 했는데 빛과 소금과 편지는 자기 자신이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발광하고 맛을 내고 남에게 전하고 그런 삶이겠지요. 우리의 즐거움이 바로 그런 즐거움이 있지 않느냐. 가지면 얼마 가지고 누리면 얼마 누리고 편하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해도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이 인생의 즐거움보다 더 큰 즐거움을 넘어서는 즐거움은 없습니다. 호흡하고 찬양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사고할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주신 이 지정의를 뛰어넘는 그까짓 것 재물이나 명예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주신 것을 뛰어넘을 수 없어요. 이것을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은 정말 큰 종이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은연중에 내가 취할 것을 따지고 그것이 부족하면 시험 들고 또 그것이 조금 넘치면 그저 기뻐하면서 또 아버지여 좌절하고 이것이 아버지여 주의 종된 자들의 모습이 아닌가, 여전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큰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 그 기쁨은 내가 신부를 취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 주님께서 신부를 취하시는 그 천국잔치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는 그런 기쁨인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 이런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정말 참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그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진정 주를 위해 살고 주께 영광을 올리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심중에 헤아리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부족하고 불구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소망이 우리의 기쁨의 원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보시고 우리는 분주하게 주를 위해 무엇을 해야 될까 힘쓰고 애쓰지만 하나님 다 아시고 위로부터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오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실 것을 주시고 우리는 감사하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